안녕하세요. cooking&mom입니다. 오늘은 아이 교복 사러 제주도에 다녀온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교복 하나 사러 제주까지 다녀온 이유는요, 매장이 제주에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이 교복 사이즈를 알고 있거나 한두 개 살 때는 이제 사장님이랑 연락을 해서 아이 기숙사로 받고 뭐 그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좀 사야 될 게 여러 개 있었고 또 아이가 커서 직접 입혀보고도 싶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 내려가게 됐어요. 저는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현금 인출기로 가서 현금을 출금했습니다. 왜냐하면 딸이 갖고 있던 현금이 다 떨어졌다고 해서요. 그러니까 기숙사에 있으면 돈 쓸 일이 없을 것 같아도 현금을 쓸 일이 종종 있거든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도 그 아이들이 만든 매거진이 있어요. 그래서 그 구입 비용을 현금으로 내야 됐었거든요. 참고로 기숙학생 대부분은 결제가 가능한 체크카드 등을 소지하고 있어요. 일종의 비상금 개념인 거죠.
고객님, 주문하신 제품이 나왔습니다.
제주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게이트 일 번으로 나오면 바로 앞에 횡단보도가 있어요. 횡단보도 건너면 오른쪽으로 바로 택시 승강장이 있거든요. 그리고 뭐 차 렌탈하고 뭐 주차하고 뭐하고 막 너무 오히려 더 그게 번거로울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택시 타고 이동하려고요. 지금 택시 승강장으로 가고 있어요. 택시 승차장이 잘 돼 있어서 이렇게 네 구역으로 나뉘어 있어요. 노란 선 안에서 대기하고 있으면은 이렇게 한 명씩 앞으로 가죠. 차례대로 비어있는 곳으로 이제 가서 택시를 타고 목적지로 이동할 수 있어요. 저는 사 번에 서게 됐는데요. 여기서 택시를 탔습니다.
공항에서 이제 국제학교가 모여있는 그 영어 교육도시까지는 한 시간 정도 걸려요. 차로. 쭉 직진이에요. 직진이요. 직진. 직진해서 아, 계속 직진이요. 여기 케이아이에스 지나갔고 이 학교 지나서 우회전. 예, 여기서 우회전이. 여기요? 예. 저기 횡단보도 앞에 세워주세요. 저는 택시 하차는 학교 앞에서 했는데 아이 하교 시간까지 좀 시간이 많이 남아 있어서 근처 카페에서 좀 있다가 다시 학교로 오려고요. 아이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그래서 지금 카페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You, you always find me here when the world thinks that I've disappeared. You know just where to look. You know just where to look. You,
이제 저쪽으로 국제학교가 세 군데가 붙어 있고 연결되어 있고요. 한 군데가 저쪽에 따로 떨어져 있는데 저기 국제학교 쪽으로 해서 이제 저쪽이 이제 거의 앞쪽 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파트 단지가 쫙 있어요. 제가 서 있는 쪽은 이제 약간 이제 쪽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학교에서는 가까워요. 거리상으로는 저쪽이나 이쪽이나. 근데 지금 뭐를 짓고 있는지 공사가 한창 중이고 이쪽으로 이제 일자로 쭉 오면은 저쪽에 이제 뭐 에듀파크 뭐 이런 식으로 아파트하고 상가 건물도 있고 레지던스 건물도 있고 좀 그래요. 이제 여기는 일 층에는 주로 상가가 있고 저 위층이 레지던스예요. 그래서 이제 연 단위로 계약해서 사시는 학부모님들도 꽤 계세요.
I do, I do. And I plant a garden in the summertime.
And pick
여기가 지금 학교 앞에 있는 공원인데 저기 왼쪽으로 보이는 건물이 드림타운이라고 해서 학원들이 좀 몰려 있어요. 그래서 기숙사 학생들도 좀 저쪽으로 많이 학원을 가는 편이에요. 저희 애도 저쪽 드림타운으로 해서 학원을 다녔었거든요. 어, 기숙사 학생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이제 외출 신청서를 작성을 해서 허가를 받으면 외출을 할 수 있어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학원을 다니고 있어요.
I do, I do, I do, I do. I do, I do, I do. Oh, through the calm and the wind.
얘들아! 어, 안녕. <laughs> 택시 불러야 돼. 니네 언제 나올지 몰라갖고 엄마 아직 안 불렀거든. 금방 올 거야. 잠깐만. 아, 곧 도착한대. 택시. 이제 아이들 만나서 택시 타고 교복 매장으로 가고 있어요. 교복 매장은 제주공항 근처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항에서 아이들 학교로 한 시간 정도 택시 타고 갔다가 또 다시 공항 쪽으로 다시 오는 거죠. 음. 나 뭐가 있는지 모르겠네. 교복 사려고 그러는데.
네, 먼저 열 체크.
아, 이건 소독기 아니야?
아, 어,
왜 그래? 괜찮아?
응.
음,
아, 이 같이
괜찮아요.
뭐야?
멀티네요. 이거 같이 돼요, 이거랑 이거.
아, 같이 온도랑?
네, 손소독제랑.
아, 근데 잠바는 좀 크게 입어야 돼. 너 또 더 클 거고.
근데 이거는 좀 크게 입어야 되는 거지.
저 한 치수 더 큰 것 좀 주세요.
잠바잖아.
어, 구십 줘봐, 다인아.
응.
감사합니다.
소매 봐봐.
정말 괜찮아.
음. 어때? 폼은 지금 딱 좋거든. 너 지금 필요한 거 이거 저 봐봐.
응.
엄마 봐봐.
애들이 가서, 애들이 가서 찾아오고, 학부모님이 가서 찾아오고, 하지만
괜찮은데 엄마는 어차피 너 이거 잠바라서 속에다 이것저것 입으면은 입으면 오히려 불편해.
응.
크게 입으면
활동하는데.
응.
만세 해갖고 편하면 돼. 그치? 그럼 됐어.
그래, 아닙니다.
배 나온 거.
아니, 줄였지, 대단하다.
그래. 이거 이만큼 있어요, 거의.
수산집에서 줄였겠지.
아예, 아예 뜯어서 새로 만든 것 같은데.
맞아요.
아, 아주 많이 커졌나 보구나.
근데 이게, 이게.
그렇게 수요일날 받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짠.
아. 제주신화월드 안에 또 식당가가 잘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흑돼지 먹으러 갑니다.
알았어, 기다려봐. 아니, 어버이날인데 엄마는 나오고 있어요.
엄마가 언제 오신대? 어, 어버이날인데 오신대? 꽃집은 일찍 문 닫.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이거 먹고 싶어? 지금 영업하고 있는 거야?
Control it.
어, 아까 반대편 문으로 들어오라고 써있더라고. 여기서 먹고 싶어? 니네 먹고 싶으면 이거 먹어도 돼. 고기 먹고 싶어?
Know exactly what to do.
들어가자. 저희 이거 흑돼지 모듬으로 사 인분 주세요.
사인으로 드릴게요.
네.
먼저는 기름으로 먼저 판 한번 칠하신 다음에 구우시면 되세요.
네. 뜨겁지, 이제?
맛있겠다.
지금 이따 볶음밥 먹더라도 찌개랑 또 먹고 싶지 않아? 괜찮아?
어,
어떻게 할래? 국수 먹을래? 밥 먹을래?
어떻게 할래?
둘 다 먹을 거니.
볶음밥은 이따가 시킬 거야.
어, 그러면 국수 먹자.
그럼 국수?
국수 먹을 거야?
네.
어,
아니면 국수 하나 시키고 된장찌개 하나, 밥 하나 시켜갖고 니네 둘이 반 나눠 먹을래, 밥을?
어, 네, 좋아요.
어,
김밥도 먹고 이따가 볶음밥도 먹고.
네, 좋아요.
오케이.
네.
저희 국수 하나, 된장찌개 하나, 밥 하나 주세요.
네. 네, 국수 하나, 김치찌개, 아니, 된장찌개 하나, 밥 하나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엄마 떠줘.
나 이거 먹으라고? 밥이랑 저 된장찌개랑 같이 먹어. 많이 먹어. 이게 안 타게 기름 좀 올려놓고.
엄마, 줘봐.
뭐? 고기 담아줄게.
이거 무?
아니, 고기.
무?
뭐? 고기 담아줄게.
거기 엄마 손 다 괜찮아.
다 먹어. 너 먹어. 너 다 먹어. 먹어. 괜찮아. 응. 배불러 조금. 아, 배불러? 응.
자, 호텔 밀도 기사님 올려드릴게요.
응.
섞어 먹으면 되는 거야? 이거 뜨겁잖아. 뜨거우니까.
아.
그 정도 A, B팀은 두 번 그렇게 졌는데 A팀은 일 점 차이랑 한 골 차이 막 이렇게 져.
어, 어. 아, 그래.
아, 어떤, 그 우리 막 우리 남자팀에서 할 때 우리가 이기긴 했는데 삼십,
그러니까 오십이 대 삼인가 막.
좀, 음, 좀 뭔가, 음, 맞아.
어, 맞아, 맞아. 어이없게 졌어.
잠깐만, 나도 앞, 뒤로 옮겨야겠다.
예, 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예, 예. 갈게요.